어 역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처음으로 이제 PaperShop 네 연구 호스트가 되셨는데요. 어 지금부터 어 우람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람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어 우람님인데요.
<laughs>
<laughs> 제가 화면을 옆으로 옮기시 옮겨 드릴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laughs> 아, 네.
우람님 자기소개 뭐 짧게 한 삼십 초 정도 어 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네.
아, 네. 저는 지금 경기과학기술대학교에서 이제 애들을 가르치고 있고요. 이제 그거와 같이 이제 크로프트라고 하는 스마트팜 관련된 회사를 창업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씨티오를 맡고 있으면서 이제 여러 가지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어 우람님께 제가 박수를 좀 드려볼게요. 예. 다 같이 박수를 드립니다. 네. 이런 기능이 <laughs> 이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런 기능을 한번 넣어 봤고요. 예. 우람님 그럼 지금 발표를 바로 어 제가 화면을 어 우람님 발표 자료 화면으로 옮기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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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해 주시죠.
아, 네. 어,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릴 내용은 저희가 이제 어, 앞으로 어떤 연구를 진행하고 그거 관련해서 이제 논문을 이제 쓰고 싶은데 이제 어떤 연구를 진행하고 논문을 쓸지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제목을 하나 줘봤는데요. 이게 이제 인공지능에 기반한 이제 자율 제어 어, 알고리즘을 어, 스마트 농업에 적용하는 이제 기초 연구를 수행한다. 그래서 온실 자동화 알고리즘을 이제 만들어서 직접 그걸 적용해서 자동으로 재배를 해보는 어, 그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이제 저희가 연구를 하고 관련된 것을 논문을 쓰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어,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이제 본 연구를 같이 하실 분 어, 중에서 제가 만약에 이제 뭐 사실은 뭐 관심이 있으신, 스마트팜에 관심이 있으신 분 누구나 오셔도 저는 좋습니다만 이제 이러한 스킬을 가지고 계신 분이 오시면 더 좋겠다라고 해서 이 페이지를 준비를 해봤고요. 어, 첫 번째로는 이제 저희가 뭐, 뭐 어, 일반적인 제어 알고리즘이나 혹은 강화학습 알고, 어, 강화학습 알고리즘을 저희가 이제 구현을 할 텐데 그런 것들을 이제 프로그래밍 할 수 있는 분이 오시면 좋습니다. 어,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는 여러 가지 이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 알고리즘이 어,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 이런 제이슨이나 혹은 씨에스브이 파일을 다루실 수 있고, 물론 이제 파이썬 기반으로 작업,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PyTorch 기반, 어, 제가 사실은 TensorFlow랑 PyTorch를 둘 다 해봤는데 이제 사실은 PyTorch가 훨씬 더 맞더라고요. 그래서 PyTorch를 주로 하고 있고요. 이런 PyTorch 기반으로 프로그래밍이 가능하신 분이면 정말 환영, 어, 환영합니다. 그리고 뭐 머신러닝에 대해 혹은 딥러닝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있으신 분이면 좋고요. 어, 아니더라도 좀 같이 이제 공부를 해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실제로 요거를 어, 뒤에 설명하겠지만 어, 시뮬레이터 환경 안에서 먼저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어, 제가 실제 이제 실제 온실 단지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그거를 추가적으로 늘려나갈 계획인데, 그러한 실제 온실에다가도 적용을 해서 정말 이게 잘 맞는지 예, 실증 테스트를 해볼 계획도 있습니다. 이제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 어, 단순 소프트웨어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하드웨어적인 것도 굉장히 좀 많이 필요해서, 실제 온실이 있으면 그 온실 안에 여러 가지 센서들, 액추에이터들을 제어할 수 있는 그냥 뭐 어, embedded 시스템을 제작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도움을 주실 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마이크로 컨트롤러에 기반한 시스템 제어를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이면 환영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먼저 제가 이제 만들려고 하는, 그렇죠? 저희가 구현하려고 하는 목표에 대해서 개략적인 지금 음, 뭐라고 하죠? 이렇게 플랜이라 할까요? 예, 그런 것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오른쪽과 같이 어, 에이아이 기반의 어, 온실을 제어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렇죠? 어, 이러한 온실, 단순하게 여러분 생각하는 비닐하우스가 아니라 정말 이제 유리 온실이라고 해서 정말 좀 큰 거대한 온실이고요. 그 온실 안에는 여러 가지 센서들을 설치를 해 놓을 거예요. 그리고 그 센서와 그리고 정말 어, 첨단화된 온실 같은 경우에는 시, 스스로 작물이 움직이거나 여러 가지 로봇들이 들어가서 작업을 해줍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최종적으로는 정말 완전 자동화된 온실을 만들고 싶어 한, 싶은데, 이제 그 전에 저희가 이제 연구를 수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먼저 할 것은 이제 이렇게 데이터를 자동으로 수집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할 것 같고요. 만들면 거기를 이제 이용해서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그 수집된 데이터를 어 이제 labeling을 수행하고, 그 labeling 수행한 다음에 여러 가지 정보들을 뽑아낼 수 있어야겠죠. 어, 그리, 그렇게 해서 이제 결과적으로 작물에 대한 빅데이터를 구축을 할 거고요. 그러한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저희가 온실을 제어하려면 먼저 어, 이제 디지털 트윈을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디지털 트윈을 만들어서 그 디지털 트윈 안에서 이제 강화학습 기반으로 사실은 제어를 하고 싶, 싶어요. 그래서 그렇게 제어를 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에이아이 온실 제어, 제어 시스템을 만들 건데, 자, 그러면 이제 이러한 과정 중에서 저희가 이번에 어떤 연구를 할 거냐 라고 하면, 어, 아, 그 전에 이제 먼저 수집, 수집된 데이터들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어떤 데이터가 수집되냐라고 하면, 어, 일반적인 데이터뿐만이 아니라, 일반적인 알지비 데이터뿐만이 아니라 이제 작물의 생육을 판단할 수 있는 데이터 센서들을 달아놓을 거예요. 이미지 몇 개 달아져 있고 데이터를 모으고 있는데, 뭐 예를 들면은 stomata 카메라라든지, 이제 stomata라는 게 이제 작물의 기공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기공이 열려야지 얘가 광합성을 잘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sensing할 수 있는 카메라라든지, 혹은 이제 엽록소 형광 센서라 그래서 이 녀석이 이제 광합성을 하고 아, 할 때 이제 여러 가지 그런 현상들이 발생하는데 그런 광합성 정도를 직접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센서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그냥 뭐 알지비 센서, 뭐 depth 카메라든지 시스템을 달아놓을 거예요. 달아놓으면 그런 데이터를 수집을 한 다음에 이제 수집을 해서 어 이제 뭐 실제로 작물에 대한 영역을 이렇게 labeling을 할 거고요. 그리고 어 그러고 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메타데이터들을 집어넣을 거죠. 뭐 작물의 무게라든지 크기라든지 뭐 면적이라든지 중요한 데이터들을 집어넣어서 이걸 기반으로 제어를 할 겁니다. 어, 물론 이런 작물 데이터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이 온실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온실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컨트롤 환경이라고 해요. 저희가 어떻게 제어된 환경을 하는데 그 제어된 환경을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온도, 원하는 습도를 잘 맞추는 거겠죠. 그래서 그렇게도 제어를 할 필요가 있으니까 이제 단순 작물 데이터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 온실에 이 작물이 이렇게 찍혔을 때 그 당시에 이 온실에 뭐 온도, 습도, 광량, 그다음에 공기 흐름, 센서 이런 것들을 정보가 다 모을 겁니다. 좀 모으고 있고, 그래서 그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제 제가 제어를 할 거예요. 음. 그러, 그리고 나서 이제 제어를 할 때 앞에서 말한 것처럼 제가 디지털 트윈을 만들고 이제 그 디지털 트윈 안에서 뭔가 강화학습을 학습을 시킬 건데, 어, 이미 사실은 저희가 제공받은 디지털 트윈이 있긴 해요. 그게 아마 한 삼 개월 정도가 지금 제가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제 저, 제가 이제 대회를 실전하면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강화, 그, 그런 시뮬레이션 환경인데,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저희만의 또 디지털 트윈을 만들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디지털 환경 안에서 저희가 이제 제어를 해볼 겁니다. 어, 주 목적은, 이제 최종 목적은 강화학습을 위한 제어이고요. 제어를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이제 정말 입출력을 잘 정의를 내려야겠죠. 그렇죠? 그리고 그 안에 여러 가지 이제 이러한, 음, 제어 시스템 구조들을 잘 설계를 해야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것도 나중에 저희가 자세하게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잘 제어하는 것을 만들었, 만들었고, 이제 최종적으로는 사실은 저희가 이게 단순 시뮬레이션 안에서 제어를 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그냥 뭐 기존에 있던 강화학습을 쓰면 잘 돼요. 기존에 있던 강화학습 뭐 에스에이씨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렇죠? 뭐 디디피지라든지 이런 거 잘 쓰면 잘 동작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게 아니죠. 문제는 그렇게 제어를 하는 거를 이제 이런 시뮬레이션 환경이 아니라 정말 현실 세계에서 제어를 해야 되죠. 이제 그를, 그러기 위해서 정말 많은 문제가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정말 현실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잘못 온실을 제어하게 되면은 뭐 일 년 농사, 뭐 일 년까지 아니더라도 뭐 삼 개월 농사, 사 개월 농사를 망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실에서 그러한 것들을 적용하기 위한 어 이제 기초 연구를 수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요 PaperShop의 주 목적이 바로 요거예요. 그러한 온실 제어 알고리즘을 현실에서 어떻게 우리가 적용할 것인지에 대한 기초 연구를 수행을 할 겁니다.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사실은 왜 현실에 적용 못한, 현실에 적용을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결과적으로는 그 데이터가 부족하기 때문인 거죠. 그렇죠? 우리가 디지털 트윈을 만들고 그 안에서 뭐 강화학습 돌리던 뭐 일반적인 딥러닝 돌리던 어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을 뽑아서 뭐 수십만 번, 그다음에 수백만 번을 시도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근데 현실 세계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현실 세계에서는 한 잡기가 거의 뭐 한 삼 개월, 뭐 육 개월, 일 년에 걸릴 수도 있고요. 그럼 데이터가 일 년에 한 번 모이거나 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데이터가 부족한 현실에서 어떻게 우리가 온실을 사람이 아니라, 그렇죠? 인공지능이 제어를 할 것인지, 예, 그거에 대한 어, 제어 방법론을 연구를 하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논문을 쓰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주 컨셉 아이디어는 이래요. 어, 당연히 기본적으로는 이제 데이터가 아무것도 없는 상황, 이게 이제 여기가 이제 저 컨셉을 설명한 도표인데, 데이터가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는 이런 데이터 기반의 제어, 강화학습이라든지 혹은 일반 머신러닝 기법들을 적용할 수가 없겠죠. 그렇죠? 네, 그럴 경우에는 <clears throat> 기존의 컨벤셔널한 방법들을 이용을 할 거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데이터가 쌓이죠. 데이터가 쌓이면 이제 실시간 학습을 통해서 점차적으로 강화학습 혹은 머신러닝 기반의 제어가 어, 하는 머신, 머신, 머신 기반의 어, 머신러닝 기반의 제어를 조금 조금씩 늘려나가는 그러한 컨셉으로 우리가 온실을 제어하는 걸 만들어 보자. 예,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논문을 쓸 거고요. 컨벤셔널한 제어라고 하면은 이제 가장 유명한 뭐 제어는 피아이디 제어. 이제 되게 뭐 재밌는 제어 방법입니다. 이제 요거나 혹은 이제 model predictive control이라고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방법들을 초반에는 이용을 하고 점차 데이터가 많이 모이면 이제 실시간으로 <clears throat> 데이터가 이제 쌓이면 실시간으로 이제 강화학습을 좀, 좀 점차 점차 이제 늘려나가는, 적용시켜 나가는 것을 만들 겁니다. 예. 그래서 엠피씨 같은 거는 이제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 실제로 이렇게 어 데이터 기반으로 사실은 엠피씨를 진행할 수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그런 컨셉은 아니죠. 데이터가 없는 상황에서 우리가 이 엠피씨를 진행을 해야 되고, 그러면 어떻게 하냐 하면 이제 많은 연구자들이 이런 온실 환경 안에서 온실 그리고 뭐 여기 지금 쟤는 온도만 가져왔는데 온실 혹은 작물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모델을, 그러니까 수학적인 모델링을 해놨어요. 우리가 그 수학적인 모델링 기반으로 이제 제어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제어를 하는 방식이 이제 엠피씨라고 하는데, 그런 거와 이제 강화학습들을 이제 병행하는 거죠.
어, 근데 그런 것들을 실제 현실에서 바로 저희가 연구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렇게 제어하는 방법을 현재 지금 가지고 있고 우리 앞으로 구축할 요 디지털 트윈 안에서 한번 이러한 방법론을 해서 안정적으로 제어가 되는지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비교를 할 건데 첫 번째 이제 그 레퍼런스는 그냥 다이렉트로 처음부터 그냥 reinforcement learning으로 진행을 하는 거 하나 있을 것이고, 저희가 제안하는 거는 처음에는 대부분이 이제 이런 기존의 방법들을 제어하다가 점차적으로 강화학습 늘어나갈 거죠. 그런 것들을 서로 이제 시뮬레이션 환경 안에서 비교를 해서 그 비교, 비교한 결과치를 이제 논문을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잘 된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는 실제 온실에서도 적용을 해서 실증적으로 여기 유효하다. 어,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기까지 하면 여기까지 논문을 쓰는 거고, 어, 아, 만약에 더 잘 된다. 그래서 이게 저희가 실증까지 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실증으로 연구까지 하는 걸로 어, 논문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논문을 두 개를 같이 해서 하나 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혹은 따로따로 하나씩 해서도 논문을 충분히 어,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한 것과 이제 요거는 이제 부가적인 저희가 이제 구현할 하고자 하는 것들이긴 한데요. 이제 연합학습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제 요거는 뭐 별건 아니고, 어, 이제 그 <clears throat> 서버단에서 뭔가 이제 하나의 이제 학습된 이제 딥러닝 모델이 있으면 요 모델을 이제 저 주변에 엣지 이제 다른 이제 클라이언트 단에다가 그 정보를 줍니다. 주면은 어 그 정보 그 클라이언트 단에서 이제 개별적으로 이제 학습을 진행하는 거죠. 이게 왜 필요하냐면 사실은 어 이런 온실이라든지 이런 게 사실은 어 그 환경이 다 달- 달라요. 그러니까 저희가 뭐 열심히 저희가 가지고 있는 온실에서 열심히 만든 그러한 모델을 가지고선 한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모델은 뭐 네덜란드에 가든 뭐 하고 조금 한국 안에서도 저희가 뭐 김제에서 모은 데이터를 예를 들면은 저기 뭐 고흥이라든지 밀양에서 쓴다. 그럼 당연히 그게 안 맞을 수 있어요. 그, 그쵸? 왜냐하면 환경도 다르고 그리고 각자 가지고 있는 온실의 모양도 다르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사실은 다이렉트로 저희가 그걸 쓸 수가 없어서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현장 데이터를 모아서 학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그러한 데이터들을 가져와서 서버에 한 번에 학습시키면 좋겠죠. 근데 어, 사실 연합학습이 나오게 된 이유도 뭐냐면 이게 개인적인 정보가 서버로 가서 내 정보를 유출시켜서 학습시키는 거에 대한 어느 정도 그런 어, 안 좋은 점들을 보완하기 위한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의 그 개인 정보들을 자기 스마트폰이나 혹은 자기 로컬한 피씨 안에서만 존재하고 거기서 학습된 파라미터만을 서버로 보내면서 그런 개인정보가 보호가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마찬가지로 요 농업 시스템, 농업, 요 농업 산업에서 또 보면은 이런 농부들이 굉장히 그런 데이터 유출에 민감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데이터들이 그분들에게는 정말 생명과 같은 것이고 경쟁력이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런 시스템을 만약에 구축을 할 경우에는 그런 데이터들을 빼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분들의 데이터 그대로 두고 저희가 거기에 대한 파라미터만 가져오겠다. 어, 그런 식으로 적용을 해서 좀 더 안정적인 제어를 구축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어, 만약에 요 주제 안에서 논문을 쓴다면 이렇게 세 가지의 꼭지가 있을 것이고요. 그게 다 한 번에 다 어, 뭐 쓸, 쓸 수도 있긴 하겠지만 아마 다 쪼개서 어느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먼저 제가 쓰려는 것은 바로 요 이제 디지털 트윈 안에서 제가 환경을 어, 구축하고 그 안에서 이러한 연구를 수행하는 거겠죠. 음, 그런 게 좀 수행하기 편하니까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렇게 연구를 진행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아 우람님 너무 좋은 발표 잘 들었습니다.
아, 네.
네. 그 우람님, 그 전 좀 질문이 있는데요. 그 그러면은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진행된 연구라고 알고 있는데 제안서를 보면 지금 뭐 디지털 트윈을 만들고 계신 거고 뭐 시뮬레이션 환경에서는 제어를 성공적으로 해 보신 거죠?
아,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요게 어 저희가 이제 요거를 뭐 그 대회가 사실 작년에 있었어요.
온실 제어.
그래서 이제 요 대회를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대회, 대회 전에 사실 요거를 만들었었다가 그런 대회가 있길래 이제 네덜란드의 이제 방해, 바게닝, 바게닝 대학교에서 그런 대회가 열려 참여했었고, 어 거기에서 제가 이제 이 차 대회 때가 바로 요 시뮬레이션 환경 안에서 온실을 제어하는 대회였어요. 그래서 그거를 실제로 제가 이제 이렇게 구현한 겁니다. 구현해서 실제로 대회를 참여했었고, 해커톤 해가지고 실제 네덜란드 현지에서 뭐 이십사 시간 대회를 열었고, 뭐 그 전에 한 달 정도는 이제 준비한 기간을 가졌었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저희가 뭐 일 등 해서 <laughs> 제어를 일 등 해서 왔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사실은 강화학습 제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기본적인 연구들은 좀 수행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아, 요건 다른 연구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이렇게 데이터 영상만으로 뭔가를 데이터를 추출해내는 것도 대회의 일부였고, 그것도 이제 좋은 성적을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있습니다.
네.
예.
그 대회에서 일 등 했다는 소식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예 그걸 좀 말씀해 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어 디지털 트윈을 만들게 되면 어떻게 어 쪼금 좀 구체적으로 만들 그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디지털 트윈 되게 큰 것 같은데 규모가.
아, 네, 그쵸. 사실 저희가 디지털 트윈 만드는 것 자체가 연구 주제일 수가 있긴 해요.
네네.
근데 초반에 저희가 데이터도 많이 없으니까 사실은 만들 수가, 만들기가 어려워서 그때 그 대회에서 제공된 그 시뮬레이션 환경이 아마 한 앞으로 삼 개월 정도가 더 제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사 개월 정도. 그래서 그거를 수행을 먼저 해볼 거고요. 실제로 디지털 트윈이라는 거가 이제 뭐냐면 <clears throat> 어, 어 기본적으로는 온실 환경을 만드는 만들어 주는 거라 볼 수 있어요. 현실에 있는 온실 환경을 정말 가상 세계에서 이제 구사를 하는 거죠. 모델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모델을 만들어서 그 안에서 저희 알고리즘을 이제 제어를 해서 잘 되면은 이제 그걸 현실 세계에서 쓰는 거죠. 마치 우리가 로봇을 만들 때 이제 로봇을 어 제어하도록 만들 때 그것을 바로 로봇으로 제어한 것이 아니라 저희가 뭐 이제 그 뭐 Gazebo라든지 또 그런 시뮬 시뮬 툴이 있어요. 그 시뮬 툴 안에서 로봇 실제로 가상적으로 제어해 보고 잘 되면 현실 세계에서 이제 끌고 와서 제어를 해 보는 거죠. 이제 사실 고런 식으로 제어가 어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장점이 뭐냐면 저기 현실 세계에서 우리 제어하는 거에 대한 횟수가 제한이 있잖아요. 그쵸? 근데 그거를 정말 쪼끔 비슷한 환경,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저 그대로 쓰면 문제가 될 텐데 그렇게 우리가 가 비슷하게 구현되어 있는 가상 환경에서 뭐 십만 번, 백만 번을 수행을 연습 어 학습을 수행하면 이제 그것을 마치 전이학습 전이학습인 것처럼 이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의 디지털 트윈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그런 온실이 있으면 그 온실에 저희가 뭐 파이프에 뜨거운 물이라든지 혹은 뭐 엘이디라든지 요렇게 여러 가지를 어 제어를 해요. 그러면 그 안에 이제 저희가 원하는 온도, 원하는 습도, 원하는 네 광량을 맞추 어 맞춰야 되거든요. 근데 고런 것들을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는 환경이면서도 단순하게 그런 온실 제어뿐만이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작물의 성장하는 것도 모델링을 할 해야 돼요. 예, 그것도 할 예정이에요. 왜냐면 작물의 성장 기반으로 제어를 해야 되 되는 게 더 중요하니깐요. 그래서 뭐 작물의 크기라든지 작물의 무게라든지 고런 것들도 시뮬레이션 환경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음 고런 거에 일체를 가지고 있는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 환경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너무 현실 세계에서 접하기 어려운 그러한 어 되게 유망한 어 연구인 것 같아요. 디지털 트윈을 만들어 본다. 스 그 그리고 실제 리얼 월드에 그게 존재하게 되는 거니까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네.
네. 우람님, 어 뭐 그러면은 뭐 마지막으로 뭐 우람님 또 마지막으로 해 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연구 호스트가 되셨는데 어 일단 어 축하드리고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어 소정의 뭐 모두형 굿즈를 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좋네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은 우람님 뭐 마지막으로 PaperShop의 <laughs> 모집을 위해서 연구 호스트로 이제 한 말씀 해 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할까요?
아 네. 네.
네.
아 혹시나 이제 그런 이제 뭐 머신러닝이라든지 이러한 이제 연구를 수행하시다가 뭔가 이제 스마트팜 쪽으로 해 보고 싶다. 어 재밌겠다. 오늘 보시고서도 '어 이렇게 농업에 적용을 해 보는 거 재밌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이제 언제든 참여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같이 해 보면서 단순히 이제 성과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재밌게 연구하면서 서로 실력을 키워나가는 고러한 프로그램이 됐으면 저한테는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람님 그러면 오늘 어 PaperShop 그 연구 호스트 어 이게 인터뷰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